안녕하세요. 정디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에이비아이엠 미국 내과 전문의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는데 어떤 준비를 했나에 대해서 영상을 간단히 만들어 봤어요. 제가 공부를 시작한 거는 이 년차 접어들어서 시작한 것 같아요. 일 년차 때에는 이제 스텝 쓰리, do 쪽에서는 캄렉스 쓰리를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일하는 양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일 학년 때는 이 시험을 준비를 잘 못했고 이제 이 년차 접어들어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공부를 시작했어요. 처음에 시작한 건 이제 믹셉 십팔이라는 문제집인데 이 문제집은 저희 레지던트 프로그램에서 시작할 때 이제 모든 레지던트들에게 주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풀기 시작하고 이제 뒤에 보이시는 게 그 믹셉 십팔 책인데 이제 옆에는 믹셉 십구도 있는데 이 믹셉 십팔 문제들이 어, 천이백 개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걸 제가 계산을 해보면 최소한 세 번, 한 네 번 정도는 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제들을 풀고 이제 모르는 거나 틀린 거 있으면 한국에서는 오답 노트라고 하죠. 그래서 이 Board Basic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믹셉에서 나온 책인데 이 뒤에 보이시는 거는 여러 가지의 과들이 하나하나씩 나눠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Board Basic은 모든 과들을 줄여서 이 핵심 포인트만 이 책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제가 틀린 문제들이나 이제 제가 모르는 정보들은 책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써놓고 다시 가서 공부를 했는데 이게 일 년쯤 하다 보니까 제가 모르는 정보나 틀렸던 문제를 다시 보러 가기 위해서는 이 페이지들을 여러 개를 찾아봐야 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시간을 너무 많이 뺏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정도 다시 할 때 컴퓨터에 입력을 하기 시작했어요. 오답 노트를. 이제 원노트라는 어플을 사용했는데 이제 이런 부류의 어플에서는 제가 글을 쓰면 뭐 lisinopril하고 혈압약이 있는데 이 lisinopril이라는 단어를 쓰면 제가 나중에 그 lisinopril을 검색을 하면 그 어플 안에서 바로 검색해서 그 부분으로 바로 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시간을 이제 절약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화면에 보여드리는 게 제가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오답 노트를 쓴 거예요. 이제 제가 오답 노트가 되게 많죠. 하루에 조금 조금씩 문제를 풀어가면서 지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이 문제집을 한 서너 번 풀다 보니까 한 네 번째 정도 갔을 때는 제가 질문을 보지도 않고 읽지도 않고도 바로 정답을 알았어요. 왜냐면 머리가 그걸 기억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레지던트 생활하면서도 이제 attending들이나 다른 친구들과 동료들과 이런 이런 문제들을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어쩔 때는 이 문제가 어느 부분에서 몇 번째 문제인지 정확하게 제가 맞출 수 있었어요. 왜냐면 하도 많이 했기 때문에 어떤 문제들은 제가 머리에 기억이 남아서 계속 하다 보니까 아, 이거 갖다가는 안 되겠다 해서 이제 미국에서 스텝 원, 스텝 투, 스텝 쓰리 에이비아이엠에 많이 쓰여지는 바로 UWorld라는 문제집을 샀어요. 이 문제집도 천이백 개 정도 되는 문제집인데 이 문제집을 이 학년 때 말에 사서 이제 삼 학년 때 본격적으로 풀기 시작했는데 이것도 총 세 번 정도 풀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들은 제가 그 문제에 시작을 하고 한 오 초도 안 되고서 정답을 알게 됐어요. 왜냐면 이거는 아는 것도 있지만 이걸 제가 해봤으니까 머리에서 기억하는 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효율이 떨어진 것 같아요. 이게 한 번을 다 끝내면 다시 리셋을 시켜서 두 번째를 할 수 있거든요. 이 두 번을 다 하면 다시 리셋을 못 시켜요. 이렇게 해서 이제 유월드에서는 이제 여러 명이 하나를 같이 못 쓰게 하는 방식일 텐데, 이제 이 모든 문제들을 이제 표시를 할 수 있거든요. 마크를 할 수 있거든요. 이 표시들을 해놓으면 나중에 이제 표시한 문제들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모든 문제들을 표시를 해놓으면 표시된 것들 중에서 이제 문제를 다시 뽑아서 풀 수 있는데, 그렇게 해보면 세 번을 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다 하고 리셋을 시키고, 두 번째 다 하고 이제 모든 문제들을 표시를 마크를 한 다음에 그 문제들을 다시 뽑아서 문제를 풀면 이제 표시한 게 풀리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표시된 것들은 제가 두 번밖에 하지 않은 문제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세 번을 다 맞췄어요. 어떤 분들은 제가 한 말들을 안 믿으실 수도 있는데, 제가 증거라고 가져온 거는 제가 UWorld 문제 푼 것들을 이제 스크린 캡처해서 화면 캡처해서 가지고 온 건데, 제가 한 번을 다 풀고 리셋을 하고 이제 사월 달부터 다시 풀기 시작해서 이제 튜터 모드로 이제 unused 쓰지 않았던 문제들이고, 이제 그걸 다 끝내고 문제들의 표시 마크를 한 다음에 그 마크된 문제들을 다시 풀었어요. 그래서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게 제가 증거라고 가져온 것들이에요. 이제 MKSAP 십구이 제가 삼 년차 때 시작할 때 나왔어요. 제가 처음에 받았던 건 MKSAP 십팔이었고 삼 학년차 때 나왔던 거는 MKSAP 십구이에요. 열아홉 번째로 수정된 버전인데, 이게 MKSAP이 삼 년에 한 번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MKSAP 십구이 새로 나왔는데, 아, 이 문제집을 풀자 해서 그래서 이 MKSAP 십구을 사서 다시 문제를 풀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두 번 정도 했어요. 천이백 개 정도를 두 번 정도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 년 동안 총 푼 문제들은 한 만 개 정도 돼요. 이 MKSAP 십팔, 십구 그리고 UWorld만이 아니고 저희 프로그램에서 또 제가 삼 년차 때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고 이제 또 문제집이 있는데 그거를 줘서 그거를 몇백 개 풀었고, 그 외로 이제 레지던트 생활을 하면서 시험 봤던 거 이런 거 저런 거 따지면 최소한 구천 개, 한 만 개 정도는 본 것 같아요. 제가 이 문제를 왜 이렇게 많이 풀었냐면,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에스에이티를 준비하려고 이제 과외를 받았거든요. 그때 제 과외 선생님이 어쩔 때는 이 문제집이 제가 옛날에 풀었던 거를 다시 주는 거예요. 그게 한두 번이 아니고 몇 번을 똑같은 걸 줬어요. 그때는 돈이 아깝다, 왜 똑같은 문제를 또 주지? 했는데 그거를 계속 풀면 풀수록 좀 더 이해가 빨리 가고 공식들이, 수학 공식들이 빨리 써먹을 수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미국 에스에이티 수학에서는 물론 한국 수능과 비교해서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한국 수능 수학에 비교해서는, 그런데 이제 미국 에스에이티 수학에서는 만점을 받았어요. 팔백 점을 받았는데, 그런데 이제 writing과 리딩에서 망쳐서 이제 그렇게 큰 높은 점수가 아니었어요. 에스에이티 총 점수를 보면. 그런데 그때 깨달은 게, 아, 문제를 많이 하면 게 좋구나. 책을 읽는 것도 물론 좋지만 이제 책 읽는 거는 약간 패시브 러닝이라고 해요. 내가 읽고 그게 약간 머리에 들어왔다가 금방 나가는. 근데 문제를 풀면 내가 이 질문에는 왜 이게 정답이고 이게 왜 아니고 그런 것들 많이 생각하고, 이 문제를 풀고 나서 이제 답안지가 있잖아요. 그 답안지를 잘 읽고 그 문제가 왜 맞았는지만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초이스들이 왜 틀렸는지를 읽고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문제를 푸는 거를 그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이제 대학교 때와 의대 때는 제가 그런 식으로 바-, 공부를 하지 않아서 문제를 이렇게 많이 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성적들이 좋지 않았지만, 이번에 와서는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자라고 해서 이렇게 한 만 개 정도 풀었어요. 이 문제들만 푼 게 아니라 이제 맷스터디라고 이제 한국에서는 인강이라고 하죠. 인강 같은 게 있는데 이제 인강 영상 비디오를 보고 그 영상에 나온 것들을, 정보를 제가 노트를 만들어서 그걸 보고 또 보고 했어요. 그래서 이 오답 노트를 만들기만 한 게 아니라 이 오답 노트를 만들고 그걸 다시 복습하고 몇 번을 복습했고 다시 읽고 그랬거든요. 저는 이 년 정도를 잡고 공부를 했어요. 많이들 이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 한 두 달, 세 달밖에 시간을 투자를 하지 않아요. 하루에 이제 열 시간, 열두 시간씩 빡세게 공부하면 뭐 한 달, 두 달이면 가능한 시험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제 자신을 제가 제일 잘 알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 앉아서 하루 동안 이렇게 길게 공부를 하지 못해요. 뭐 공부를 길게 해봤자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밖에 하-, 하루에 하지 않는데, 그걸 제 자신이 아니까, 아, 나는 끝에 가서 벼락치기로 공부하면 점수가 잘 안 나오겠구나 해서 일부러 길게 잡았어요. 조금 조금씩 하더라도 길게 잡아서 그러면 벼락치기를 안 해도 되겠지 해서 이 년 정도 시간을 잡고 조금씩 조금씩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만 개를 이 년으로 따지면 이제 하루에 열세 개, 열네 개 정도의 문제가 되는데, 어떤 날들은 뭐 육십 개, 백 문제 정도 푼 날도 있고 어떤 날들은 아예 안 푼 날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길게 잡은 이유가 좋은 게 내가 몸이 피곤하거나 내가 해야 될 게 있으면은 그날 안 해도 돼요. 왜냐, 길게 잡았기 때문에 오늘 안 했으면 그 다음 날이나 그 다음 주에 좀 더 공부를 하면 채워지니까. 그런데 이제 한 달, 두 달 시간만 갖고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하루를 놓치면, 하루 공부량을 놓치면 다음에 그 공부량을 메꾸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길게 잡았기 때문에 며칠 공부를 못했다고 해도 그걸 다시 따라잡기에는 좀 더 수월했죠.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을 공부를 했어요. 어떤 분들은 이제 너무 과하게 하지 않았나라고 말씀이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내과 전문의 시험을 공부하는 이유는 물론 이 시험을 패스하기 위해서도 맞지만, 제가 이제 살아가면서 제가 레지던트를 생활을 하면서 이제 앞으로 내과 전문의로서 일을 하면서 제에게 필요한 지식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년 전에 공부했던, 일 년 전에 공부했던, 그리고 앞으로 공부할 거든 제게 모든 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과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언제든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이기 때문에. 물론 이 시험을 공부하면서 배운 정보들이 제가 평상시에 일을 하면서 쓰는 지식들이 그렇게 많이 오버랩 되진 않아요. 왜냐면 이 시험에 나오는 <laughs> 문제들은 이제 좀 특이한 병들, 흔하지 않은 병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국 의료 쪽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말굽 소리가 들리면 말이다. 얼룩말이 아니고 말이다. 그 뜻은 흔한 게 흔하다라는 뜻이에요. 말굽 소리를 듣고 누가 아 이거 얼룩말이라고 생각했어요. 보통은 말이잖아요. 말이 더 흔하니까. 가끔씩 이제 zebra, 얼룩말들이 있지만 평상시에 생활을 하면서는 이제 보통은 말굽 소리는 말이기 때문에 그런 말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모든 정보들이 제가 평상시에 일하면서 쓰여지는 정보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물론 시험을 패스하기 위해서는 알아야 될 지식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해서 이 정도를 공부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렸다고 여러분들도 이제 길게 잡고 하시라는 말은 아니에요. 물론 길게 잡으면 좀 더 여유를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일단 스트레스도 되게 길게 받고, 그리고 머리가 좋으면 이제 한두 달 만에 끝낼 수 있는 공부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이렇게 해서 패스를 했다고 여러분들 다 똑같이 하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공부 방식이 있을 테고 편한 게 있을 테니까 그거를 잘 생각해서 여러분도 공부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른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